염색체를 구성하는 DNA는 당, 인산, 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타이민 이렇게 네 가지 염기가 자신과 짝이 되는 염기를 포함한 가닥과 한 줄로 쌍을 이루어 결합된 이중나선 구조를 갖습니다. DNA 이중나선은 뉴클레오타이드라고 불리는 기본 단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데닌은 타이민과 사이토신은 구아닌과 서로 짝을 이룹니다. 이때 나란히 배열되는 염기는 세 개의 문자로 짝을 이루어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을 암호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아미노산이 여러 개 연결되어 복잡한 입체 구조를 가지는 것이 단백질입니다. 겉귀에 드러난 가장자리 부분을 귓바퀴라고 합니다. 귀는 외이, 중이, 내이로 나뉩니다. 외이는 귀의 바깥쪽 부분으로 귓바퀴와 외이도로 이루어져 있고 고막과 중이를 보호하며 음향을 받아 고막에 전합니다. 중이는 고막부터 반고리관까지 고막의 안쪽 관자뼈 속에 있는 공간입니다. 고실, 귓속뼈, 귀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내이는 그 안쪽입니다. 달팽이관, 전정, 반고리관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고막의 진동을 신경에 전달하는 구실을 합니다. 귓속에는 뼈도 있습니다. 내이에는 귓속뼈가 위치해 있는데 각각 망치뼈, 모루뼈, 등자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귓속뼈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리를 증폭시켜줍니다. 안녕하세요. 심장은 혈액이 흐르는 도관인 혈관, 그리고 온몸을 순환하는 액체로서 조직세포로 물질을 수송시키는 혈액과 함께 심장혈관계를 이루고 있으며 그 크기가 주먹만 하고 혈액을 혈관으로 내보내고 혈관계를 통해 혈류를 추진할 수 있는 힘을 발생시키는 근육성 펌프이다. 심장은 4개의 방으로 이루어져 있다. 위쪽 2개의 방인 좌심방과 우심방은 혈관계로부터 심장으로 들어오는 혈액을 받아들이고 아래쪽 2개의 방인 좌심실과 우심실은 심방으로부터 혈액을 받아 심장에서 혈관으로 혈액을 밀어내는 힘을 발생시킨다. 심장의 좌우 심방과 좌우 심실은 혈액이 서로 섞이지 않도록 격벽이라는 벽에 의해 분리되어 있다.
심장은 몸의 중심이 되는 부위입니다. 심장은 혈액이 전신으로 순환할 수 있는 힘을 주는 펌프입니다. 주된 역할은 산소와 영양분을 싣고 있는 혈액이 온몸에 흐르게 하는 것이며 이를 위해 1분에 60에서 80회 정도 심장 근육이 수축하고 확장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심장 근육의 수축과 확장의 반복 운동이 심장 박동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건강한 사람의 경우 1분에 약 70회 박동한다 하면 하루로 치면 무려 10만 회 이상을 박동하게 됩니다. 이처럼 심장은 펌프와 같은 역할을 통해 혈액을 온몸으로 순환시켜 생명이 유지될 수 있게 해줍니다.
눈은 시각 정보를 수집하여 뇌로 전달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위해 눈의 여러 구조물들이 함께 작용하고 있다. 어떤 물체가 있을 때 시선이 정확히 물체에 맞도록 바깥눈 근육이 작용하여 안구가 움직여야 한다. 또한 적당한 빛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동공의 수축과 확대가 적절히 이루어져야 한다. 이러한 동공의 수축과 확대는 홍채, 모양체의 작용에 의해 이루어진다. 모양체와 수정체의 상호작용을 통해 상이 정확히 망막에 맺히도록 초점이 맞춰진다. 망막에 도달한 시각정보는 시세포에서 전기자극으로 바뀌고 망막의 신경절세포, 신경섬유층을 거쳐 시신경 유두를 통해 시신경으로 전달된다. 눈의 길이는 24mm 정도이며 탁구공만한 크기입니다. 눈의 구조는 역할에 따라 공막과 포도막, 망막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공막은 안구의 가장 바깥층으로 흰색을 띠고 있으며 눈의 모양을 유지시켜줍니다. 각막과 빛을 굴절시키는 방수, 수정체, 유리체액이 공막 내에 존재합니다. 포도막은 혈관막이라고 하며 홍채와 맥락막을 포함합니다. 포도막은 풍부한 혈관으로 눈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해줍니다. 망막은 눈의 가장 안쪽 층에 있으며 신경이 분포하는 층입니다. 망막 중 빛이 직접 도달하는 부분을 황반이라고 하며 여기서 가장 세밀하게 빛을 감지합니다.
폐는 공기 중의 산소를 혈액 속으로 들어오게 하고 혈액 속의 이산화탄소를 몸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숨을 들이마시게 되면 코로 들어온 공기는 인두, 후두, 기관, 기관지를 거쳐 폐포에 도달합니다. 폐포에서는 확산현상에 의해 혈액 내 이산화탄소와 산소를 교환하게 되고 산소가 풍부해진 혈액은 순환을 통해 산소를 조직으로 공급하고 이산화탄소는 폐포를 통해 내쉬는 숨으로 몸 밖으로 배출됩니다. 호흡작용 외에 폐는 호흡에 의해 열을 발산시켜 체온을 조절하고 호흡을 통한 이산화탄소의 배출로 산과 염기의 평형을 유지하는 역할도 합니다. 기도는 호흡할 때 입과 코를 지나 폐에 도달하기까지 공기가 지나가는 길로 산소를 받아들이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는 호흡기입니다. 인두, 후두와 허파 사이에 연결된 관으로 코에서부터 목, 가슴까지 위치하고 숨을 쉴 때 공기가 흐를 수 있도록 하며 허파로 숨을 쉬는 거의 모든 동물에게 존재합니다. 그리고 기도에서는 코와 입을 통해서 들어온 공기의 온도와 습도가 조절되며 음식물을 삼킬 때는 후두가 닫혀 음식물이 기도로 흡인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대부분의 기도에는 섬모라 불리는 점액으로 코팅된 털이 있어서 기도로 들어오는 외부 입자들이나 세균 및 미생물들을 포착하여 기침이나 재채기를 통해 코와 입 밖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뇌는 온몸의 신경을 지배하는 곳으로 중추신경계에 속하는 기관입니다. 감각기관에서 받아들인 자극은 말초신경을 통해 뇌에 전달됩니다. 뇌는 이렇게 전달받은 자극을 분석하고 판단한 후 어떤 행동을 할지 명령을 내립니다. 뇌는 대뇌, 소뇌, 중뇌, 간뇌, 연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뇌는 감각 정보를 분석하고 기억을 저장하며 사고를 합니다. 소뇌는 균형을 유지하고 운동 기능을 조절합니다. 중뇌는 시각과 청각신경이 지나다니는 곳이며 간뇌는 체온 조절, 체액의 농도 유지 등 항상성 조절에 관여합니다. 연수는 호흡과 심장박동, 소화 등을 조절하는 생명유지 기능을 담당한다.
인간의 뇌는 대뇌, 소뇌, 간뇌, 중간뇌, 뇌교, 연수로 구성되어 있다. 대뇌는 뇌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중추신경계의 중추로 운동, 감각, 언어, 기억 및 고등 정신기능을 수행하는 기관이다. 소뇌는 중추신경계의 일부분으로 대뇌의 기능을 보조하여 자발적 운동의 조절과 평형을 유지하는 기관이다. 간뇌는 뇌의 한 부분으로서 대뇌와 소뇌 사이에 존재하는 작은 뇌이다. 주로 내장, 혈관과 같은 자율신경을 관리한다. 중간뇌는 안구, 운동 등 중요 신경이 지나가는 뇌의 가운데 부위로 사이뇌와 다리뇌를 연결한다. 뇌교는 뇌간의 중뇌와 연수 사이에 있는 부분으로 다리뇌 또는 바롤리교라고도 한다. 좌우의 소뇌 반구를 다리처럼 연결하고 있다. 연수는 태아의 수뇌에서 분화하는 부위이다. 연수는 뇌간에서 가장 작은 부위이다. 뉴런은 신경계를 구성하는 신경세포로 신경계의 구조적, 기능적 단위입니다. 뉴런은 핵과 대부분의 세포질이 모여있어 생명활동이 일어나는 신경세포체, 다른 뉴런이나 감각기관으로부터 오는 자극을 받아들이는 가지돌기, 그리고 가지돌기에서 받아들인 자극을 다른 뉴런이나 기관으로 전달하는 축삭돌기로 구성됩니다.
최근 카타르 월드컵이 열리면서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의 축구에 대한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뜨거운 관심 속에 월드컵이 가져오는 경제 효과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월드컵 개최국은 국제적 위상 증가, 국민적 자부심 증가, 나라 홍보 효과 등과 같은 수익 외적 효과와 더불어 직접적인 수익으로 경제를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2002년 월드컵 개최국이었던 한국의 경제 성장률을 예로 월드컵의 경제 효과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경기장과 숙소 등에 약 1조 825억의 돈을 투자하고 약 5조 3,357억의 이익을 얻었습니다. 우리나라는 투자한 돈의 약 5배의 이익을 얻으며 전년도 경제 성장률인 4.5%를 뛰어넘고 7.2%를 기록하였습니다. 이런 결과를 얻는 과정에서 해외 관광객들의 유입으로 인한 관광 수익, 우리 기업의 상품과 광고가 노출됨으로써 얻는 이익 등 크고 작은 경제적 효과가 숨어있습니다.
내 진로는 재해재난 전문가이다. 그러므로 재해재난의 대표적인 예시인 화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다. 우선 화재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다. 화재란 불이 나는 재앙 또는 불로 인한 재난을 의미한다. 화재는 어느 곳이든지 상관없이 다양하게 발생하는데 발생하는 이유가 매우 다양하다. 가장 많은 요인은 부주의에 의한 화재이다. 부주의에 의한 화재가 47%, 전기적 요인이 24%, 기계적 요인이 10%, 방화가 4% 정도를 차지한다. 주로 뉴스에 나오는 화재는 산불을 소재로 화재를 소개하는데 산불은 한번 발생하면 피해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게 되고 요인이 자연적 요인이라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인위적 요인이라는 것이 안타까울 따름이다. 최근에도 화재로 인한 피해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인위적 요인에 의한 화재라도 조금씩 줄여나가면 좋겠다.